안녕하세요, 홍시입니다. 오늘은 쏘나타 디엣지 2.0 자연흡기입니다. 쏘나타는 전통적으로 2.0의 판매량이 가장 높은데요. 근데 페이스리프트 이후로는 1.6 터보가 더 잘 팔린다는 거. 그래서 오늘은 쏘나타 2.0 자연흡기의 성능감부터 가성비까지 모든 걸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작년 쏘나타의 판매량은 32,000대, 그중 2.0 자연흡기의 비중은 약 50%, 1.6 터보는 2.0 대비 1만 대나 덜 팔렸는데요. 디 엣지가 출시된 올해 4월부터 6월까지의 통계를 보면 1.6은 전체의 38%, 2.0보다 13%나 더 잘 팔리고 있습니다. 물론 7월 통계가 발표 전이기 때문에 속단할 수는 없겠지만 확실히 기류 변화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현상에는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일단 성능 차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쏘나타 디 엣지의 라인업은 총 5가지로 구동 방식은 전부 전륜입니다. 2.0 엔진은 가솔린 자연흡기와 LPI, 하이브리드에 들어가고요. 그 외에는 1.6 터보와 고성능 모델인 2.5 터보가 있습니다. 변속기는 2.0 엔진에는 자동 6단이 들어가고요. 1.6에는 8단, 2.5에는 DCT 8단이 들어가는데요. 개인적으로 변속기를 모두 다 경험해본 입장에서는 8단들은 변속감을 인위적으로 가미해서 재미는 있었는데요. 컴포트함은 6단이 조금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물론 스펙상으로는 8단이 훨씬 더 좋아요. 마력 토크는 당연히 터보의 8단 조합이 높고요. 2.0 자연흡기는 1.6 터보 대비 약 12%, 2.5 터보 대비로는 약 44%가 낮습니다. 수치상으로는 LPI와 하이브리드보단 높으니까 중간 정도의 스펙이라고 볼 수 있어요. 다음으로 가격적인 측면을 보면 쏘나타의 시작 트림은 2.0 자연흡기의 프리미엄으로서 가격은 2,808만 원, 여기에 67만 원을 더하면 1.6 터보와 자동 8단 변속, 그리고 RMDPS까지 추가가 됩니다. 요거는 별도 트림이 아닌 옵션이에요. 즉 성능 12% 증가에 67만 원이라는 뜻인데요. 물론 이 부분은 작년에도 동일했고요. 합리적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2.5 터보도 방식은 비슷하고요. 참고로 국토교통부의 공공데이터상 작년 쏘나타의 신차 등록자의 과반은 50대에서 60대였습니다. 따라서 이 중 최소 절반은 2.0을 구입했고 이는 높은 성능보다는 안정된 성능, 보다 저렴한 가격대의 쏘나타를 구입했다라는 뜻입니다. 다만 디 엣지 출시 이후로 보면은 전체적인 판세의 변화는 없지만 30대층의 약진이 보인다는 것.
이건 아마도 출시 초기에 1.6 터보에 대한 광고를 많이 했다는 점과 시승센터 역시 1.6 터보 위주라는 점, 현대의 광고 전략 때문이다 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폭이 크지 않다는 것, 그리고 소비자 입장에서는 1.6 갈 돈이면 컴포트 2 같이 눈에 보이는 옵션을 더 달 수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2.0 자연흡기의 판매량이 다시 선두로 나설 전망입니다. 현재 쏘나타 디엣지 2.0 자연흡기의 인기 조합은 중간 트림인 익스클루시브의 빌트인 캠 2와 컴포트 2를 추가해서 3,304만 원에 가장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익스클루시브는 프리미엄 대비 내비 기반 스마트 크루즈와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 1열 통풍 및 메모리 시트, dual full auto 에어컨과 12.3인치 내비게이션, 마지막으로는 전동 트렁크가 추가가 됩니다. 여기에 컴포트 2를 넣으면은 2열 승객 알림과 2열 열선, 2열 armrest와 2열 도어 커튼 및 뒷면 전동식 커튼이 들어가는데요. 확실히 이 정도면은 1열, 2열 모두 만족할 만한 패밀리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홍시pick 추천 조합을 짜보면 프리미엄 트림의 인포테인먼트 내비 1과 컴포트 1을 추가해서 3,007만 원으로 맞추는 방법이 있습니다. 프리미엄에는 기본적으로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와 LED 헤드램프 및 리어 램프, 운전석 전동 시트와 12.3인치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고요. 여기에 인포테인먼트 내비 1으로 12.3인치 내비게이션, 커브드 디스플레이와 ambient mood lamp를 넣고 컴포트 1으로 1열 통풍 시트, 그리고 조수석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를 추가해서 1열 위주로 만드는 방법입니다. 2열 활용도가 낮으신 분들에게는 이 조합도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경쟁차 비교를 해보면 참고로 말리부는 재고까지 모두 소진이 되어서 현재는 구매가 불가능하지만 풀 체인지가 예정이 되어 있어서 같이 비교를 해볼게요. 말리부 풀 체인지 소식은 위쪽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먼저 시작 가격에선 K5가 가장 저렴합니다. 중간 트림 가격에서도 쏘나타는 K5와 SM6에 밀리는데요. 대신 기본 옵션 구성에선 쏘나타가 K5 대비로 LED rear lamp 및 방향지시 등 스마트키와 12.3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 등 외관 및 편의 옵션에서는 우세하고요. SM6 대비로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차로 유지 보조 등 ADAS에서 앞서갑니다. 마지막으로 말리부 대비로는 오토 홀드와 전좌석 세이프티 윈도우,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등 세부적인 옵션 면에서 조금 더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크기 면에서는 쏘나타는 K5 대비 전장은 길고 전폭, 전고는 동일하지만 휠베이스는 짧습니다. 따라서 수치적인 실내 공간은 K5가 약간 더 우세할 것 같은데요. SM6 대비로는 전장과 휠베이스는 쏘나타, 전폭과 전고는 SM6가 크기 때문에 헤드룸과 shoulder room에서는 SM6가 크고요. legroom은 쏘나타가 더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말리부와 비교 시에는 쏘나타가 shoulder room과 legroom은 넓지만 헤드룸은 약간 밀립니다. 전체적으로 쏘나타는 헤드룸 포기로 디자인과 주행성을 얻었고요. 2열 거주성은 조금 아쉬운 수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powertrain 면에서는 모두 전륜구동입니다. 쏘나타 2.0은 K5와 모든 수치가 동일하고요. SM6는 1.3 엔진의 마력은 낮지만 토크는 더 높습니다. 말리부는 1.35 엔진의 CVT 변속으로 토크만 높습니다. 물론 SM6와 말리부는 downsizing 엔진으로 기본부터 터보 엔진이라는 차이점이 있는데요. 이런 제원상 차이점은 실주행에서도 다르게 느껴지니까 이 부분은 꼭 직접 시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반면에 유지비 면에서는 쏘나타 2.0의 복합연비가 가장 낮습니다. 연간 유류비로는 약 250만 원 정도가 예상이 되고요. 경쟁차들은 쏘나타보다 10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 덜 듭니다. 배기량에 따른 세금 차이도 거의 2배라서 유지비가 부담이 되신다면 연비도 높고 세금도 저렴한 1.6 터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시승을 나가볼게요. 고! 짠! 쏘나타 2.0을 타고 도로로 나왔습니다. 지금 이 2.0에서 67만원짜리 1.6 터보 옵션을 선택하시면은 감마2 1.6 가솔린 터보 엔진에 자동 8단 변속 그리고 RMDPS가 들어가는데요. 현재 시승 중인 차량은 2.0 자연흡기 엔진에 6단 변속 그리고 스티어링 휠은 칼럼식 CMDPS가 들어갑니다. 일단 주행감은 정지 상태에서 가속할 때는 살짝 느긋한 편인데요. 한 40km 정도까지 올라가면은 8, 90km까지는 경쾌하게 쭉 치고 올라가 줍니다. 근데 100km 이상에서는 첫 시동 시 정지 상태였다가 가속하는 것처럼 뭔가 차가 좀 무거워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슬슬 다닐 거면은 충분한 가속감이긴 한데요. 뭔가 젊은 나이대 빠릿한 성격을 가지고 계시다면은 좀 답답하게 느끼실 것 같습니다. 본인이 그런 타입이다 하시면은 꼭 터보 옵션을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드디어 오늘의 하이라이트 가속감입니다. 쏘나타 2.0은 구형과 동일한 누 MPI 엔진으로 6500rpm에서 160마력, 최대 토크는 4800rpm에서 20토크가 나옵니다. 1.6 터보와 비교하면 마력은 1000rpm, 토크는 300rpm 정도 높게 쓰는데요. 근데 이거는 단순히 변속기 단수 차이인 것 같고요. 참고로 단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고속 한계치가 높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스포츠 모드로 바꾸고 저속에서 고속으로 브락셀! 얍! 초반 음색은 굉장히 <laughs> 시끄럽게 쭉 가고 있는데요. 방금 6500에서 변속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5300쯤에서 변속이 되었는데요. 밟으니까 잘 나가요. 2.0도 잘 나갑니다. 근데 제가 엑셀을 거의 끝까지 밟았거든요. 여기서 조금만 덜 밟아도 이렇게 금방 속도가 죽어버립니다. 즉 탄력 주행이 조금 덜 되는 차량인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이렇게 밟아도 자연흡기 특성상 좀 시간텀이 굉장히 깁니다. 그래도 밟으면 나가기는 나가는데 1.6 터보가 가지고 있었던 경쾌함이나 이런 시원시원한 가속감 같은 경우는 2.0에서는 좀 찾기가 어렵다라고 느껴지고요. 특히 이렇게 고속주행, 이제 100km가 넘는 고속주행일수록 뭔가 이 고속 한계치도 1.6 터보에 비해서는 좀 낮게 느껴집니다. 제가 시내 주행을 했을 때는 이 2.0도 굉장히 경쾌해서 타고 다닐만 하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고속도로에서는 약간 답답한 느낌이 있습니다. 쏘나타 2.0에 들어간 누 MPI 엔진은 2021년 구형 때부터 로직 변화나 매핑같이 지속적인 개선이 있었습니다. 일상 영역 내에서의 가속감은 여전히 경쾌해요. 신형인 디 엣지도 특별히 스트레스 없이 나름 시원함을 가지고 있는데요. 대신 고속 영역으로 가면 갈수록 좀 탁해지는 그런 맛이 있습니다. 고RPM 유지가 살짝 안 되고 있어요. 다시 한번 이렇게 밟아봐도 <laughs> 소리만 크고 아우, 확실히 가속감이 좀 묽어집니다. 4인 가족과 짐까지 가득 실으면은 한계치가 더 극명하게 보일 것 같은데요. 그래도 시내 위주라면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터보 유무는 본인 운전 스타일에 맞춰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조향감입니다. 쏘나타 2.0에는 칼럼식 스티어링, 즉 CMDPS가 들어가는데요. 이 칼럼식 스티어링은 조향 모터가 차량 내부에 스티어링 휠의 기둥에 연결이 되어 있는 구조라서 장점으로 보면은 수명이 조금 길고요. 단점으로 보면은 구조적으로 높은 토크를 감당하기 어려워서 소음이나 진동이 발생이 될 확률이 있습니다. 물론 이론상으로 이렇기는 하지만 실생활 영역에서 차이를 느끼기는 좀 어렵습니다. 아무튼 RMDPS에 비해서는 가격대도 좀 저렴한데요. 자, 그럼 코너링을 돌면서 차이점을 느껴보겠습니다. 고속 코너링! 약한 understeer와 함께, 근데 좀 understeer가 <laughs> 약간 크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조향감 차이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이런 진출입로 구간 요런 데에서는 C타입하고 R타입하고 큰 차이가 느껴지진 않아요. 자, 다시 한번 이렇게 코너를 돌아봐도 R타입과 C타입 간의 큰 차이가 일상 구간에서는 일반 드라이버 입장에서 크게 느끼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서킷이라든지 차를 좀 극한으로 내몰았을 때에는 확실히 R타입이 조향감이 조금 더 좋은 거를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일반적인 도로에서는 C타입이나 R타입이나 똑같이 <laughs> 조향감이 비슷하게 느껴집니다.
자, 이렇게 쏘나타 디엣지 2.0을 시승해 보았습니다. 쏘나타 디 엣지의 에어백은 총 9개이고요. 충돌 테스트는 우리나라 KNCAP 기준 90.0점으로 1등급, 미국 IIHS 기준으로는 2023 Top Safety Pick을 받았습니다. 무상 수리 및 리콜 사항은 표를 참고해 주시고요. 주요 불만 사항으로는 조립 품질 불량과 단순한 계기판 디자인 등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홍시의 총평, 쏘나타 2.0 어떻냐? 일단 쏘나타를 1.6 터보부터 2.5까지 다 타본 입장에서 보면 터보가 좋긴 합니다. 하지만 이미 충분합니다. 구입 연령대에서 보셨겠지만 쏘나타는 50대에서 60대가 주력인데요. 그만큼 차의 모든 게 대중성에 포커싱 됐기 때문에 2.0 기본형 역시 충분한 성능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며칠 타고 다니는데 출력 스트레스가 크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발열과 내구성, 정비 면에서는 자연흡기 엔진이 유리한데요. 다만 내가 좀 빠릿빠릿한 걸 좋아한다, 그럴 때는 1.6 터보값이 아깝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배기량에 따른 세금 차이를 1.6 추가금으로 상쇄하는 기간은 2년이 됩니다. 즉 2년 이내에는 2.0이 유리하고요. 더 장기적으로는 터보에 이상이 생길 때까지는 1.0이 유리하다라는 게 결론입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이 재밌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 빵!